여기 에이치에스티지님 이분이 아주 잘 정리를 해놓으셨구만. 최저임금제에 대해서 물어보는데 백, 백오십만 원 받고도 일할 노동자가 있다. 음? 현 제도 경제 전체에 악영향을 미친다. 여러분, 이 최저임금제를 갖다가 안 지켜도 된다. 응? 아, 그 잘못했다. 그걸 전체 노동자들한테 적용하는 건 잘못했다. 어? 어, 최저임금제 이하로도 음? 어, 일할 노동자들은 많다. 이거 저 경영하는 사람들 입장을 갖다 이렇게 어, 옹호하면서 한 발언이죠. 음? 여러분, 이렇게 만약에 법적으로 최저임금을 안 정해놓으면은 얼마나 그, 어, 부당노동에 시달린 사람들이 많, 많겠습니까? 응? 이게 법적 최소 요건을 갖춰놓은 건데 지금 많은 저, 저, 저 조그만 중소기업들이요 다 최저임금에 맞춥니다. 만약 그거마저 법적으로 없애버리면은 정말로 그 저임금에 시달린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그걸 국가 차원에서 못하게 하는데 그걸 갖다가 사업하는데 지장이 있다고 그걸 갖다 어, 그걸 없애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음? 국정원을 포함한 모든 공적 인사 정, 정보 종합해서 인사 목적이 정당하면 사찰이 아니다. 어? 아이고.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 김건희 논문 일부 부실할 수 있으나 표절은 아니다. 어떻게 알아? 음? 김건희 논문이 표절이 아닌지 지금 뭐 학회에서 판단했나요? 표절이 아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표절입니다. 제가 볼 때는. 음? 표절이에요. 명백한 표절입니다. 제가 볼 땐 그래요. 음? 근데 본인은 아니라고. 표절 아니다. 그 다음에 장모도 감쌉니다. 음? 아, 장모 사건으로, 어, 사건은 기본적으로 오십억 사기당한 사건이다. 이런 일에 연루된 것 자체가 자신과 상의하지 않은 근거다. 아주 이상한 논리를 내세웁니다. 자기하고 상의했으면 사기 안 당했다. 뭐 이런 얘기예요. 헐. 장모가 오십억 사기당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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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사건이다? 장모는요 굉장히 많은 돈을 갖다가 음? 남들한테 사기를 쳐가지고, 아니 그럼 왜 구속이 됩니까? 아니 왜 구속이 돼? 죄가 없는데. <laughs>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요. 연금개혁? 이것도 뭐 어, 답변이 명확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 다음에 삼, 사선 의원 검찰 출신이 무지하게 많다 거기. 여러분 핵심 보직은 거의 대부분 다 검찰 출신이거나 아, 이런 사람들이에요. 근데 검찰 출신, 출신이 어, 그렇게 많은 거 아니다. 응? 뭐 이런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런 얘기도 하죠. 아니 검찰 하다가 나와가지고 지금 삼선 사선 하는 사람들이 무슨 검찰이냐. 검찰 출신 많잖아요, 여러분. 한번 검찰에 몸담았던 사람들은요, 그 검찰 나와도 죽을 때까지 검사 의식을 가지고 살아요, 보면은. 음. 검찰 공화국 된다는 얘기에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요. 음? 어, 검찰 출신 어, 삼선 사선 의원들은 검찰 출신이라고 보기도 어렵다. 음? 그 다음에 많지 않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음?
아니, 그 검찰총장 징계가 어, 절차 위반이기 때문에 판결 자체가 부당하다? 아이고야. 그럼 법원은 왜 이렇게 판단했는데? 어, 정직 이 개월은 적고 면직도 된다 이런 식으로 판단했는데, 아니 검찰총장씩이나 했던 사람이 이 법을 갖다 아주 개무시를 해버립니다, 여러분. 응? 참. 응? 그 다음에 도이치모터스 이거 어, 김건희 씨 주가 조작 이거에 대해서 억지다. 억지인지 아닌지 계좌를 전체를 까면 돼, 여러분 계좌 전체 다 오픈하면 되는데 계좌도 계좌도 오픈 못하면서 이런 이런 어, 어거지를 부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압권이 뭐야? 신천지 압수수색한 게 부적절했다. 음? 어 그래서 내가 막았다. 이야, 어머나. <laughs> 그러셨어요. 어, 자, 뭔가 잘한 일 있으면 얘기하라니까 신천지 얘기를 합니다. 신천지 그 압수수색하는 거 그거 어, 별 효과도 없는데 그거, 그거 왜 해? 그러면서 자기가 막았다는 거예요. 와. 여러분 신천지 이거 이거 관련해서 솔직히 지금 무슨 뭐 증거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그러는데 신천지 신도들이 굉장히 뭐 십만 명 뭐 넘는 아 굉장히 많은 숫자의 신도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인다. 음? 아, 이런 얘기 있죠. 이건 뭐 무슨 뭐 명확한 증거나 이런 얘기가 없어요. 근데 민주당 경선 때도, 음? 예, 국민의힘당 경선 때도 혹시 개입한 거 아니냐? 몰라, 개입했는지 안 했는지는. 그래서 개인 예, 여론의 왜곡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것에 개입한 거 아니냐는 그런 의혹이 있어요. 그죠? 근데 어쨌든 음? 신천지가 아니 잘했으면 누가 뭐라 그럽니까? 근데 그 방역 수칙을 안 지키고 코로나 확산에 굉장히 큰 역할을 했기 때문에 거기를 압수수색하고 명분에, 그리고 아니 코로나가 발생했으면은 명단 주고 이렇게 협조했으면 되는데 그렇게 안 했잖아요, 초기에. 근데 그걸 갖다가 자기가 막았다, 이걸 갖다가 자기 공적으로 내세우더라고요. 참 이해를, 이해를, 이해를 할래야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아마 이러고도 어저께, 응? 이러고도 자기들끼리는 야, 우리 잘했다. 응? 아, 걱정 많이 했는데 음, 관훈토론 우리 선방했다 막 아마 이럴 겁니다. 전혀 그렇지 않아요. 내용을 뜯어놓고 보면요, 알맹이가 하나도 없어. 그냥 변명과 아, 무, 어, 무대책. 그냥 그러고 많은 그 질문과 응답이 여러분 사전에 질문지가 유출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 <laughs> 아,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저는. 음? 음. 야. 아, 그래서 어? 어, 어제 네, 뭐랄까 김 빠진 아, 김 빠진 맥주 같은 별로 관심도 없어요 지금 보니까. 네, 많은 사람들이 뭐 아, 윤석열 잘했다 못했다 뭐 이런 것도 없고 어, 조회수도 얼마 안 높고 사람들이 이제, 이제 별로 관심이 없어 그런 데 대해서. 음? 어쨌든 열심히 준비한 것 같은데 음? 아, 별로 실익이 없었던 아, 그런 음, 그런 관훈 토론이었다. 음.